자, 이번 동영상은 이렇게 등 근육, 어, 전적으로 등 근육을 좀 강화해주는 동영상입니다. 아, 특히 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, 특히 여성들, 여성분들은 등 근육이 제가 보니까 굉장히 부실해요. 부실하기도 하고, 이 등 근육도 또 이렇게 우리가 오른손잡이로 살다 보면 오른쪽 등 근육이 더 강하게 돼요. 왼쪽 근육은 자꾸 약하게 되고, 또 오른쪽 겨드랑이도 더 세고 왼쪽 겨드랑이도 약해지고 이런 경향들이 있어서 등 근육이 오른쪽이 세고 크고 왼쪽 등 근육이 약하게 되면 기립근이 자꾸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현상이 되면서 몸의 균형이 깨지면서 건강이 아주 안 좋아져 버려요. 균형이 많이 깨져 버리면요, 실제로 걸어 다니다 보면 자꾸 내가 상체가 오른쪽으로 돌아간다 자꾸 이래 한번 느껴보세요. 그 본인이 안 느껴보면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어깨 쪽이 자꾸 이렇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자꾸 오른쪽으로 살살 치우친다 이런 느낌이 들, 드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른손잡이는.
네.
물론 왼손잡이는 왼쪽으로 치우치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근데 하여튼 이게 자기가 이제 기립근이 정확하게 이렇게 가운데 와 있는 사람들은 뭐 등 근육 운동을 동일하게 이렇게 동일하게 양팔을 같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, 근데 대다수의 분들은 이제 제 동영상을 보고 이제 그 기립근도 생각하고 등 근육의 중요성도 인정하시는 분이라면 좀 기본적으로 운동 방향을 어, 오른쪽 왼쪽 똑같이 하는 게 아니고 양쪽을 같이 해주는데 왼쪽을 조금 더 해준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세요. 양쪽을 동시에 해주는데 왼쪽을 좀 더 해준다. 왜냐하면 우리가 오랫동안 오른손잡이로 살게 되면 오른쪽 등 근육이 더 발달을 하게 됩니다. 눈에는 안 보이죠? 여러분 등짝에 있으니까.
네.
근데 분명히 오른쪽 등 근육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자, 이런 거 스트레칭 바 있죠? 스트레칭 바를 여기 이제 어때 이런 데 하나 걸어 갖고, 그죠?
네.
어?
네.
뭐 알죠? 이렇게 갖고 여기 의자 같은 걸 하나 놓으세요. 너무 가까이에서 하면 이게 스트레칭 바가 힘이 없어서 힘이 별로 좀 힘이 좀 느껴져야 되니까 약간 거리를 좀 두세요. 한 일 미터, 일 미터 십이나 일 미터 이십 정도 길이를 좀 두시고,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, 예? 양손으로 이렇게 딱 잡고 쭉 이렇게 하여튼 힘을 좀 느끼면서 이게 등 노젓기식으로 뒤로 당기는 겁니다. 뒤로 이렇게 당겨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오른쪽 등 근육이 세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오른팔에는 힘주고 왼팔로만 이렇게 당겨보는 겁니다. 왼팔로만. 자, 보세요. 왼팔로만 이렇게 당겨보는 겁니다.
에? 왼팔로만. 오른팔은 그냥 잡고만 있고 힘을 안 주고 있는 거예요. 오른팔은. 왼팔로만 이렇게 당겨보고. 그 이걸 조금 이제, 아, 여러분들이 조금 제 동영상을 보고, 아, 기립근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이제 기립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해하고 이러면 내가 왼팔을 얼마나 당겨야 될지를 또 판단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규칙성을 둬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양팔로, 양팔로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당기잖아요.
네.
양팔로 한 세 번 정도 당기면 왼팔로 한 번 정도 이렇게 당겨주세요. 왼팔로만. 예? 오른팔은 이렇게 힘을 안 줬습니다. 그죠?
네.
어. 그리고 또 양팔로 이렇게 동일하게 힘을 세 번 이렇게 후, 바람도 한 번씩 부시고, 바람도 한 번씩 부시고, 양팔로 세 번 했으면 왼팔로 한 번 이렇게 또 당겨주세요.
네.
예? 그러니까 하여튼 어떤 비율로 이 대 일이나 삼 대 일로 혹은 사 대 일로. 근데 만약에 기립근이 딱 가운데 와 있다 그러면 굳이 왼팔로 더 안 해줘도 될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어, 그때는 야, 양팔로 같이 하는데 아직 여러분들이 뭐 기립근이 가운데 와 있는지 그거는 구분하기 어려우니까 일단은 처음 시작한다라면 한동안은 뭐 몇 개월 동안은 계속 이렇게 왼쪽을 좀 더 해주는 게 옳다고 봅니다. 어, 기립근이 돌아올 때까지는 왼팔을 조금 신경을 쓰고 자기가 한번 느껴보세요.
네.
오른쪽 등, 왼쪽 등 분명히 차이가 날 겁니다. 차이가 나고 이걸 어떻게 보면 누워 있으면 뭔가 오른쪽 등짝은 지면에 탁 붙는 느낌인데 근육이 조금이라도 더 많고, 근데 왼쪽 등짝은 뭔가 좀 덜 뜨는 느낌, 약간 그냥 밀착이 잘 안 되는 그런 느낌, 그냥 힘이 잘 안 느껴진다 이런 느낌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오른쪽 등이 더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어, 하여튼 그런 거 한번 느껴보셔야 됩니다. 자, 양팔로 한 두세 번 이렇게 당겨주다가 왼팔로 이렇게 한 번만, 왼팔로만 이러면 되겠죠? 어, 이렇게 왼팔로 한번 이렇게 또 당겨, 양팔로 한 세 번 당겨주다가 왼팔로만 이렇게 한번 됐죠, 그죠?
네. 네.
어, 이렇게 해주면 오른손잡이들은 대부분 기립근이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기 때문에 왼팔로 한번 더 해주면 자꾸 균형감이 살아나는 거예요. 균형감이 살아나면 사람이 걸을 때도 뭔가 안정감이 있고 또 컨디션도 조금씩 좋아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. 물론 왼손잡이들은 오른팔로 한 번씩 더 하는 겁니다.
네.
왼손잡이는 기립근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기 때문에 오른팔을 한 번씩 더 해주는 게 옳습니다. 그죠? 특히 이거는 제가 저희 아내도 그렇지만 여성들이 등 근육이 굉장히 부실해요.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등 근육이 너무 부실하면요 좀 문제가 생겨요. 장간막도 자꾸 창자도 자꾸 내려앉고 여성들이 아랫배가 자꾸 튀어나오는 이유가 있어요. 장간막이 자꾸 내려가고 아래 등 근육이 안 받쳐주면 창자 자체가 좀 내려앉는 현상이 생깁니다. 그것도 또 중요한 거니까. 하여튼 이 등 근육 운동 옛날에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찌-, 늦게 찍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하여튼 잘 한번 해보세요. 어, 의자 놔놓고 앉아서 하시면 좋습니다.
네.
손이 아프시면 집에 뭐 장갑, 목장갑이나 가죽장갑이나 하여튼 편하신 장갑을 끼고 하면 손이 안 아파요. 자, 이거 할 때 이거 조금, 어, 운동 좀 하시고, 어, 원래 등 근육 운동을 하고 나면 또 팔굽혀펴기도 조금 해주는 게 좋은데, 그죠? 팔굽혀펴기는 무릎을 꿇고 팔굽혀펴기 하면 여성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예를 들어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하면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등 운동만 계속 하고 있으면 가슴이 이쪽으로 피가 부족해져요. 그러니까 어, 등 근육이 유난히 약하기 때문에 등 근육을 한 이를 했으면 가슴 근육을 한 일 정도는 해줘야 돼요. 최소한. 한 이 대 일 정도로 이렇게 균형되게 해줘야 돼요. 앞, 뒤가 균형되게 운동을 해줘야 되니까. 남자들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여성들은 이렇게 이렇게 못할 거 아니에요. 여성들은 무릎 꿇고 무릎을 최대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가슴, 가슴 운동이 됩니다. 어.
네.
등 근육 운동하고 마무리로 가슴 운동을 조금 하세요. 등 근육을 많이 운동했으면 가슴 운동도 조금 더 많이 하시고, 그래서 상체 근육을 좀 키워놔야 돼요. 상체 혈관을 조금 확장을 시켜줘야 아래로 자꾸 창자 쪽으로 내려가는 피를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. 또 끌어올려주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. 아시겠죠? 자, 이상입니다.
네.
감사합니다.